흥선대원군에 대해서 어, 평가는 일면적이진 않죠. 다면적인 평가가 가능할 것 같아요. 한편으로는 굉장히 민생 위주의 정책을 펼쳐서 백성들로부터 크게 환영을 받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어, 강조할 필요가 있죠. 또 다른 한편으로는 쇄국 정책을 폈으니까 원인을 우리가 충분히 이해했지만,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그러니까 근대화를 제대로 착수하지 못하게 된 거니까 그것을 그 책임을 물으면서 흥선대원군을 공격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. 그러나 또 다른 한편으로 보면 문을 일찍 여는 것이 꼭 좋은 일인가. 그렇게 따지기로 하면 라틴 아메리카에 있는 여러 나라들은 어떻게 됐습니까? 그들은 십육 세기에 서양 사람들의 침략에 무방비 상태로 노출되어 가지고 결국 수백 년 동안 고생을 하고 아직도 후진 국가를 면하지 못하잖아요. 또 아프리카에 있는 많은 나라들은 어떻게 됐습니까? 그들도 결국 빨리, 빠른 경우에는 십오 세기 후반부터 이미 서양과 교섭을 했지만 그것이 그들의 장래에 무슨 도움이 됐습니까? 또 인도를 보십시오. 인도는 십육 세기부터 서양과 교섭을 했지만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? 말레이시아나 인도네시아는 어떻습니까? 필리핀은 어떻습니까? 그 좋은 결과가 없었잖아요. 그래서 쇄국 정책이라고 하는 것 자체를 가지고 우리가 비판할 수는 있지만 문만 열면 다 되는 것처럼 생각하면은 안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역사를 볼 때는 어, 결과 중심으로 보기가 쉽죠. 그것이 편하니까요. 그렇지만 정말 그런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어, 깊이 생각할 필요가 어, 있다고.